이거 이제 여름방학 준비. 그러면 우리가 나오는 게 뭐고? 여름방학 뭐가 나오겠노? 특강. 그 학원에서도 또 특강을 굉장히 많이들 준비하고 하시거든.
음, 아무래도 시간이 많으니까 그런 거 아닌가?
사 주 특강, 오 주 특강 뭐 이런 거. 근데 여름방학은 솔직히 시간이 많진 않아. 여기 미국이 아니잖아. 그래서 그렇게 많진 않아서 max 한 달, 짧게는 이 주.
음,
그러니까 여름방학은 스쳐 지나가는 거지.
음,
그렇다 보니까 언제부터 그게 여름방학의 시작점이 되냐고 하면 지금부터거든. 그러니까 지금이 딱 기말고사를 치고 어정쩡하게 버리는 시간들이 된다고.
음,
그래서 내가 그냥 이런 거 이렇게 버리는 시간이 있으니까 그냥 이런 것도 한 번씩 바라고 좀 약간 느낌 아닌 느낌상.
음,
그리고 뭐 그래서 그런 얘기를 앞에서 했는 거고, 솔직히 이거 여름방학 특강 같은 거도 그럼 특강 들어야 돼요 말아야 돼요? 또 당연히 또 고민을 할 거잖아.
음,
특강이 열릴 거니까. 그럼 특강도 뭘, 들- 뭘 들어야 되는지. 그러면 또 엄마도 뭐라 하노?
음.
그러면 선행 열심히 달려야 돼요. 뭐 이런 거부터 <laughs> 시작해가지고.
뿌뿌 출발합니다.
<laughs> 어, 어.
뿌뿌
그럼 뭐가 부족하던데요? 뭐 이렇게 하면서.
선행열차 출발해요. 빨리 타세요.
어, 그 방학이 특수니까. 그 어느 순간 안 특수인 건 없다고.
어,
매 순간이 중요하고 한데, 음, 일단 이것도 조금 나눠서 얘기를 해주고 싶어.
음. 그래 뭐 해라마.
어, 그 초등, 초등학생들 같은 경우는 아마 선행을 하고 있었다고 하면 한번 우리가 되돌아봐야 돼.
어, 어, 뭐를 했는 거를?
그게 아니지. 내가 누차 얘기하지만 자꾸 빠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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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틀으란 얘기가 아니고, 얘가 일 학기를 학교를 지내봤잖아.
응, 응, 응.
그러니까 학교를 다녔잖아.
그렇지?
자, 그러면 엄마는 초등학생인데 중학교 선행이라는 걸 하고 있어서 초등학교 거 따위야라고 생각할 수 있는 시점이거든.
응,
근데 요즘에 초등학교에서 진짜 웬만하면은 또 시험 안 치진 않거든.
음,
다시 분위기가 공부하는 분위기가 돼갖고 단평을 치든 중간을 치든 기말을 치든 칠 거거든.
어, 음,
그럼 성적표가 이렇게 쭉쭉 나, 성적표가 아니더라도 이제 성적들이 조금 나왔을 거야. 자, 그럼 여기서 우리가 뭘 확인해야 되냐면 선행을 하고 있잖아.
음, 음,
선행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엄마가 체크해야 되는 건 현행학습이. 그러니까 그냥 특정한 학년들로 예를 들면은 초등학교 오 학년이라고 예를 들게.
음,
오 년, 초등학교 오 학년 어머님들이 생각보다 많으신 것 같더라고. 댓글 다는 거 보니까.
음.
그래서 초등학교 오 학년에서 단원, 단원 평가를 치든 뭘 치든 간에 최소한 그래도 앞에 팔자는 달아주고 있는지를 체크해야 돼.
아, 팔십 점?
어, 그리고 평균, 그리고 초등학교 어머님 오 학년들부터 초등학교 오 학년, 육 학년이 고학년이라고 했잖아.
음,
이때 사회과학도 어렵거든. 근데 초등학교 거 따위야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한단 말이야, 사람들이.
음,
그러면 고등학생들은 또 뭐라 하겠노?
음,
중학교 성적 필요 없대 하거든. 그러니까 뭐든 다 필요 없대.
음.
시간이 지나고 나면 다 필요 없대.
고삼만 필요하나?
근데 고삼은 또 뭐라 하겠노 지금. 내신 필요 없다 할 거라고. 그러니까 필요 없는 건 없다고 얘기했잖아.
어.
그러니까 내가 지금 얘기해주고 싶은 거는 뭐냐면 초등학교 오 학년들이 선행을 달린다는 명목 아래 현행학습을 너무 놓치고 있는 거가 아닌지를 한번 체크해봐라고 얘기해주고 싶다고.
음,
그래서 만약 그러면은 어 선생님 단원평가가 칠십 점, 육십 점. 근데 한 번 칠십 점 맞고 구십 점 맞고 이런 건 상관이 없는데 특정 단원들이 약한 단원들이 생길 수 있으니까 단원평가라는 건.
음,
근데 왜 평타 쳤을 적에 평균 이하야.
음, 음,
근데 보통 초등학교들은 팔십 아니면 칠십 요 정도로 기준을 잡거든.
음, 그렇겠지?
그러니까 팔십 밑으로는 제시 걸리는 학교도 있고 뭐 이렇게 있단 말이야. 근데 얘가 제시가 너무 자주 걸리고 엄마가 봐도 약간 아닌 것 같다.
음, 음,
근데 아, 공부를 안 하고 있는 건 아니고 중등 과정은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러면 초등학교 따위는 그냥 할 줄 알았는데 그냥 하는 게 아니잖아.
음. 그렇지, 좀.
예를 들면. 자, 그러면 우리가 이, 이런 상황에서는 이 여름방학을 이용해서 다음 학기, 즉 만약에 오 학년 이 학기, 육 학년 이 학기 거는 방특으로 한 번은 돌려주는 게 필요로 하다고. 중학교 선행 그냥 가면서 특강이잖아. 짧은 시간에 한 바퀴 싹 돌리는 거잖아.
맛만 보라고?
아니 맛만 보는 게 아니고 아마 얘들이 중등 선행을 하고 있다는 건 초등학교 거를 어느 정도 학원 갔을 거잖아.
음,
그러니까 내 말은 슥 지나갔을 거 아니냐고.
음, 아,
안 하진 않았을 거라고. 근데 너무 막 중학교에 메인을 둬서 지금 중학교 이 학년 걸 하니 고등학교 걸 하니 하는 그 시기가 지금 오 학년 육 학년이거든.
음,
누구는 중삼 걸 해요. 누구는 고등학교 거 하던데요.
그렇지.
어머야 난 안 하고 있었네. 뭐 이걸로 막 나뉘는 시절, 막 시기란 말이야.
음,
그러니까 앞에 거는 나가지 말란 뜻이 아니고 앞에 거는 지금 뭐 학원을 다니든 뭐 인강을 보든 이렇게 계획을 잡고 나가고 있다고 하면 내 말은 그건 그대로 그냥 하는데 첫 번째 케이스, 요 케이스처럼 현행학습에서 칠십 점 뭐 이렇게 나오고 하잖아.
음, 음, 음,
그럴 때는 오 학년 이 학기 거를 한 번 정도는 오 학년 이 학기 거 시작하기 전에 한 번 정도는 딱 바짝 하라고. 그러니까 꼭 학원 가서 특강을 안 들어도 그러니까 한 번은 점검을 하고 오 학년 이 학기 걸 맞이해야 된다고. 그러니까 난중에 구십 점 백 점 맞아야지는 없어. 지금 맞아야지 난중도 있다고. 지금 잘해야 내 미래가 있는 거지.
음,
지금 못하는 애는 난중에 잘해야지는 솔직히는 없을 수 있거든.
음,
근데 내가 지금 방금 얘기했는 거는 어느 학년에는 또 먹혀 들어가냐면 중학생, 중등, 중등 아이들, 중학교 삼 학년을 예를 들자고 하면 중학교 삼 학년인데 고등학교 선행을 안 했어.
음, 음,
그러면은 삼 학년 이 학기 걸 해야 돼요? 고등학교 걸 해야 돼요? 이것도 굉장히 많이 물어보시거든.
음, 그렇겠네.
자, 그러면 이때는 만약에 내가 인문계 고등학교로 가기 위해서 내신이 안 돼, 예를 들어서.
음,
그러면 내신을 달렸어야 되기 때문에, 근데 이미 끝났잖아. 근데 지난번 영상에도 한번 살짝 얘기해 줬지만 삼 학년 일 학기 내용하고 그리고 연관성이 제일 많은 게 고등, 지금은 이제 얘들 들어갈 때는 공통수학이라고 바뀔 건데 공통수학 상하고는 매, 굉장히 매칭률이 높거든.
음,
비슷하다고 지난번 얘기했잖아.
그렇지.
그러니까 여름 방학 때는 이걸 해, 고등수학을 해야 된다고.
지금 삼 학년 이 학기 걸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닐 수도 있다고.
음,
그러면 삼 학년 이 학기 과정에서는 꼭 빠지지 말고 해야 되는 건 뭐냐면 삼각비 파트는 해야 돼.
음,
그러면은 내가 커리큘럼을 어떻게 잡아야 되겠노? 삼 학년 이 학기 거의 비중을 예를 들어서 이십, 삼십으로 잡아서 하, 안 하지는 말고 그냥 자근자근 밟고 빨리 고등을 하긴 해야 돼.
음,
했잖아.
음.
고등을 스타트, 그러니까 진짜 고등을 준비할 수 있는 기간에 중에 진짜 마지막 뿌뿌 기차일 수 있거든.
와이카노.
왜?
겨울방학 있잖아.
아니, 그러니까 마지막일 수도, 삼 학년 이 학기 기간이 마지막이라고 내 말은. 그런데 진짜 누구는 그 초등학교 오, 육 학년은 우리가 웃으면서 지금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고-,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올라가는 학생들은 이걸 웃으면서 얘기할 수가 없다고.
좀 불안.
많이 불안하지. 안 하면 안 해서 더 불안하고, 했는 애들은 아까 얘기했잖아.
음,
했기 때문에 어 왠지 요 정도 하면 될 것 같다는 느낌 아닌 느낌이 들면서 자기, 자기 만족에 너무 또 취해져 있을 수 있거든.
음, 그럴 수 있지.
어, 그렇기 때문에 이 시기 때는 그러니까 삼 학년 이 학기 여름방학, 그러니까 여름방학, 겨울방학 구분 짓지 말고, 그러니까 물론 근데 또 반대로 얘기하면은 삼 년 동안 열심히 했는 애들 있잖아.
음, 그렇겠지?
맞잖아. 진짜 남들 뭐 할 때 자기 안 가고 이렇게 했는 애들한테는 충분한 보상이 주어져야 돼. 이번 여름 방학 때 뭐 그래 엄마가 뭐 그래 우리가 삼 년 동안 열심히 달려와서 네가 이 자리에 있었으니까 그러면 우리가 한 번 정도의 보상은 줘야 돼.
음, 음,
내가 뭐 그러니까 똑같은 cause and effect가 원인이 다른데 결과물만 똑같이 보지 말라는 거지.
음,
그런 아이들은 그래 한 일주일 정도 쉬어도 돼. 그리고 다시 리프레시 할 수 있는 경험, 그, 그 기회를 줘야 돼.
음,
근데 안 했는 애들 있잖아.
음,
남들 놀러 갈 때 다 놀러 가고 겨우겨우 맞춰갖고 칠십 퍼센트 안에 인문계 갈 건, 일단 난 대학은 가겠다 싶어서 인문계 가겠다 선택은 해놨는데 해놨는 건 없어.
음,
그런 애들은 진짜 열심히 달려야 돼. 그러면 지금과 뭔가가 달라야지 고등생활이 다를 건데 지난번에 숫자 비교해줬잖아.
음, 음,
그 지금은 아롱이 다롱이 있는데 진짜 내 밑에 있는 애들 다 없어지면 내 그 꼴등 자리 내가 가야 된다고. 냉정하게 얘기하면.
음.
그러니까 아무리 뭐 일 등의 컷이 십 퍼센트라 한들 그 안에 내가 못 들어가면 그건 아무 의미 없는 거잖아.
<laughs> 그렇지.
아니 맞잖아 그래. 그러니까 중학교 이 학년 삼 학년들은 일단은 선행을 조금 많이 좀 땡겨줘라고 얘기해주고 싶어. 그러니까 서, 그러니까 서, 어, 왜냐면 가들은 일단 선행,
음. 그러니까 중학생은 조금 미래를 조금 땡겨가고, 초등학생은 현재를 조금 더 탄탄하게 가라.
어, 그러니까 하, 하고 있는, 그렇지, 비율 자체가 항상 똑같을 수는 없으니까.
뭐 그런 느낌이네. 음, 음,
근데 초등학생인데 단원평가나 학교 시험 육십 점 많은데 야 지금 중학교 삼 학년 걸 하고 있어요.
음,
그러면 그 갭이 얼마나 큰데.
음, 그렇겠다, 그래.
그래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지. 그러니까 학교 성적이 그래도 어느 정도 바, 말 바, 받쳐주고 있으면서 선행을 하는 밸런스가 맞춰줘야 되는데 엄마들이 자꾸 초등학교 수학 필요 없다 뭐 이런 거 필요 없는 건 없다고.
음, 음,
그 말 자체가 엄밀히 따지면 굉장히 위험한 발언이 될 수 있다고.
그리고 이제 마지막 우리의 고등학교 삼 학년들, 고등학생들.
음,
고등이야 일단은 공부를 하겠다고 인문계를 갖는 상태고, 그리고 뭐 지금부터 수시가 시작을 할 거거든. 조만간. 이제 여름방학 시점부터 시작을 해가지고. 그러면은 이제 또 이제 양갈래길로 갈라지겠지. 일단 일 학기까지 끝났으니까 얘들은 진짜 내신이 거의 끝났는 분위기거든. 그러면 얘들은 진짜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재개, 재, 재도약을 하면서, 무슨 말인지 이해가지?
음,
그러니까 다시 한번 자기의 컨설을, 컨설팅을 자기 자신이 스스로 할 수 있어야 된다고. 그러니까 성적에 대한 거. 그러니까 내가 모의고사를 삼, 삼월 달 치고 뭐 삼, 육 쳤다 치자. 사월 달에도 모의고사 있긴 했었지만 크게 봤을 적에 삼월 달, 유월 달을 봤을 적에 점수 변동 같은 것도 한번 살펴보고, 그리고 학종이라든지 내가 만약에 수시를, 근데 수시 안 쓴다 안 쓴다 안 쓴다 하지만 다 쓰고 앉아있는 나를 발견할 거거든. 그러면 이 기간에는 고등학생들은 뭘 해야 되냐면, 엄밀히 따지면 내가 가고자 하는 대학에 학교 홈페이지를 들어가 보면 쭉 자료가, 그러니까 딴 데서 자료 찾으려고 안 해도 돼.
그렇겠지?
내가 그러니까 내 말은 약간 슬럼프가 오는 시기라고. 기말고사도 끝나고 뭐 휴가도 가고 싶고 여행도 가고 싶고 뭐 이런 게 이제 공존하는 시기라고. 약간 뜨는 시기라고.
음,
자, 그러면 옛말 그런 거 없지. 남들 안 할 때 해야 된다고. 시험 기간에 니도 공부하고 나도 공부해.
음,
근데 이 시기 때는 안 하는 애들이 분명히 존재를 할 거잖아. 시험도 끝났으니까.
뭐 아무래도 좀 그래.
그렇잖아. 그러니까 요 시기 때 내가 뭐 발판을 만드는 도약, 그럼 최소한 이렇게 계획이라도 좀 세우고 해야, 여름방학 되면 해야지 하면 여름방학 보통 칠월 십구일 뭐 이렇게 개-, 방학하거든.
음, 음,
그럼 팔월부터 시작한다 할 거야.
그,
그러면 계약하는 거야. 그러면 여름방학 없다고. 그러니까 뭐든지 생각했을 적에 지행합일이라고, 내가 알았으면 빨리빨리 진행하는 그런, 내 말은 여름방학 특강 보내야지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, 지금 이제 일 학기를 보냈는 그 결과의 데이터물들이 있잖아.
음, 음,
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그 뭐지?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처럼, 그럼 얘가 일 학기 동안 한 학기를 보내면서 대충 어떻게 보냈고 다음 학기를 어떻게 준비하면 되겠다라는 약간 그런, 그런 계획들을 조금 세우는 시기가 딱 요 시기라고. 고등학교 삼 학년들은 당연히 이제 원서를 써야 되니까 수시 원서가 시작을 하거든, 이제 곧.
음.
그러니까, 그러니까 그게 다 다른데 똑같은 결과물로 방특만 보내면 된다. 뭐 스터디 카페만 보내면 된다.
고삼도 방특이 있나?
고삼은 그냥 이제 수능 특강이지 뭐. 뭐 파이널 뭐 파이널 뭐 시리즈 뭐 이렇게 하면서.
아, 음,
그러니까 그런 걸로 이렇게 너무 천편일률적으로 생각하지 말고, 천편일률적으로 그 무조건 뭐 방학 특강 보내야 돼.
음,
그러면은 뭐 관리형 독서실 보내야 돼. 이런 거 말고, 어 그래 관리형 뭐 그런 거 말고, 그냥 이제 어쨌든 성적이 나왔잖아.
스파르타. 음, 음,
성적이 한 학기 동안에 얘가 성적이 나왔는 것에 대해서 그러면 거기에 대한 피드백을 정확하게 조금 해줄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좀 됐으면, 그래야지.
음,
지금과 달라야 다음 또 다른 걸 기대하는데 아닌 거 알면서 그대로 가는 거는 써, 써, 고인물은 썩게 마련이잖아.
음, 음, 그렇지.
물이 흘러가줘야 될 거야, 애가. 그 물기, 물꼬를 틀 수 있게끔 자꾸 방향을 제시해 줄 수 있는 엄마가 되거나 돼주는 사람이 있어야지만 얘들은 아직까지 길을 잘 모른다고.
음,
네가 알아서 해락하는 게 아니고. 그러니까 그런 솔루션들이 각각마다 조금씩 다르게 나올 거잖아.
음,
일단 기말고사를 치고 나면.
음,
그러니까 요 시기 때 그걸 좀 잘 정리를 하면 좋지 않을까.
음.
그러면은 남들 팔월에 시작할 걸 칠월 달에 시작하면 일찍 일어나는 거야, 이거. 그래야 새도 잡아먹지.
자, 알았어, 알았어.